여보, 우리 손잡고 걸을까요? 여보, 당신이 어머니 이해해요. 노인네가 당신 마음하고 싸우고 계신 거예요. 우리 어머니 지완이를 얼마나 이뻐하셨어요. 늘 당신만한 며느리 없다 그러셨잖아요. 그래서 더 괴로우신 거예요.
애쓰지 않아도 돼요. 어머님 마음 내가 왜 모르겠어요. 생각은 우리를 미워해야 되는데 생각처럼 미워할 수가 없어서 그러시는 거예요.
맞아요. <laughs> 쫓아내지는 못하겠다고 하시잖아요. 우리 어머니 성격에 눈밖에 났다 하면은 쫓아내고도 남을 뿐이잖아요.
그래서 얼마나 죄송한지 몰라요.
작은 어머니가 계셔서 다행이죠. 안 그러면 노인네가 하소연할 데도 없이 속병을 앓으셨을 텐데.
당신이 작은 어머니 받아준 덕분이에요.
우리 어머니는 예전으로 돌아오실 거예요.
재경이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 예전처럼 우리한테 뾰족하게 굴었던 재경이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
그래요. 그런 건 얼마든지 참아줄 수 있는데.
내가 참 나빠요. 끝까지 참았어야 하는 건데. 상엽 씨한테 그 말만은 하지 말라고 당부했어야 하는 건데.
날 위해서 그랬겠죠. 내가 걱정이 돼서 말이에요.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됐어요. 부디 재경이가 상엽이를 이해해 주기만을 바라야죠. 그래도 자기 옆을 지켜준 상엽의 진심만은 알아줬으면 싶어요. 여보, 오늘 하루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지완이를 설득해야겠어요. 차마 지완이한테 그럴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재경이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어요. 재경이가 소송하기 전에 내가 먼저 그랬으면 좋았을 거예요. 그랬으면 상엽이 일을 끝까지 모르게 할 수 있었을 텐데.
에휴, 왜 사람은 항상 뒤늦게 후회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
당신 그럴 수 있겠어요? 지완이 설득할 수 있겠어요?
등을 떠밀어주기로 작정을 했으면 확실하게 밀어줘야죠. 당신 날 이해할 수 있죠? 그래요.
응? 오밤중에 뭐 하는 거야? 또 알바하는 거야?
내가 그럴 새가 어딨어. 우리 먹을 거 좀 넉넉하게 담그는 거야.
내가 뭐 도와줄 건 없어?
세훈이하고 마늘이나 좀 까주지 그래?
아, 냄새 배잖아. 마늘 말고 다른 건 없어?
아유, 됐네요. 들어가서 주무셔요.
<clears throat> 아우, 전 그럼 이제 들어가서 자봐야겠습니다.
야!
아버지, 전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해야 되거든요. 너그러 용서해 주세요.
아이,
아, 운동 하루 빠지면 되잖아.
에휴, 마음 먹었는데 끝장을 봐야죠. 엄마, 저 들어갈게요.
처음부터 기대도 안 했다?
크리스나, 수고해. 응?
아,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해? 응? 식당에도 가져갈 거야?
아니야, 좀 나눠줄 때가 있어서 그래.